여러분 반갑습니다. 날씨가 쌀쌀한데 그냥 옷치매를 다 좀 얹으시고요. 감기 조심하기를 바랍니다.
예.
자, 이거 관객이 좀 많이 있어야 출연자들이 좀 신이 나서 잘할 텐데, 예, 오늘 그래도 좀 무대에 왔으니까 열심히 해야죠.
얼씨구. 예.
예. 그때요, 춘향 모친은 걷는 방으로 건너가고 춘향과 도련님 단둘이 앉아 쓰니 그 일이 어찌 되겠느냐.
에이. 아. 에. 에.
그날 밤 정담이야말로 엄불지내요 서불지내로다.
다.
하루 가고 이틀 가고 5, 6일이 지내가니 나이 어린 사람들이 부끄러우면 훨씬 멀리 가버리고 정만 다 푹 들어갔고, 하루는 자연히 사랑가를 부르며 노니는디야.
에. 얼씨구. 에이.
만처 정산
하이. 하.
늙은 벌미
하요 다.
살찐 남캐를 물어다 놓고
하이. 다.
이는 다 덥석
다. 하이. 얼쏘. 하이.
빠져 먹든
하이.
못하고
하이. 얼씨구. 하이 좋다. 하이 좋소.
남도 난든
다. 얼쏘.
탄산 봉하이기 죽시를 물고
좋지. 하이.
오동 속의 넘노난 듯
다.
귀국 청하기 난초를 물고
얼쏘. 하이. 제.
송백하를 넘노난 듯
하이 좋다. 얼씨구.
내 사랑 내 알뜰 대간 간이진 오 둥둥
하이. 어. 하이. 아. 하이.
네가 내 사랑이지.
하이. 얼씨구야. 하이 좋다.
묵나무변 수여천내 장해 같이 깊은 사랑
좋다. 얼씨구.
사무신정 달발 근밤 무산 천복 완월 사랑
좋다. 얼씨구. 좋다.
생존 사랑이 이런 허이면 사후 기약이 없을 소냐.
얼씨구. 하이. 그렇지, 그거죠.
너는 죽어 꽃이 되된
아,
백도홍삼 춘화가 되고 나도 죽어 골랍이 되어
좋지. 하이. 좋다.
네 꽃 보고 좋아라고
얼씨구. 허이 좋지.
두 나래를 쭉
허이 좋다. 허이.
벌리고 너울 너울 춤추가 들면 네가 날인 줄 알려무난.
얼씨구. 좋다. 허이 좋다.
하루하면 촛불 내라 나비 세우고 찾아가니 꽃대기 내 사실손.
얼씨구. 허이 좋다.
그러면 죽어 될 것 있다.
하이 좋다.
너는 죽어 종로 인경이 되고
어허 얼씨구.
나도 죽어 인경 마치가 되어 밤이면 28수 낮이면 33천 그저
하이 좋지. 하이.
대치거들면 네가 날인 줄 알려무난
하이 좋다.
인경 되기도 내 사실손.
좋지. 하이.
그러면 죽어 될 것 있다.
뭐.
너는 죽어 글자가 되되
하이 좋다.
딸이 따고 그늘은 아내천 개진 여자 글자가 되고
하이 좋지. 하이 얼씨구.
나도 죽어 글자가 되되
좋다.
한날저 한날고 날이 별량 지야비부 기뜨기 살아남자 아주 잘자 글자가 되어 계집저변에 똑같이 붙여서 좋을 호자로
하이 하이 하이스 아 하이 얼쑤 하이 하유다
놀아보자.
좋다 하이
아이고, 도련님은 말씀도 참으로 재밌게 하시네. 야, 그뿐이랴. 내가 너를 한번 업고 놀아볼란다.
하이
아이고, 도련님은 나를 무거워서 어찌 논다고 그러시오. 잔말 말고 이리 와서 한번 업고 놀아보자.
하이 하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하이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좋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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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로구나 내 사랑이야.
얼쑤 하이
이 내 사랑 이로다. 매도 내 사랑아.
하이 좋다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하이
둥글둥글 수박 옷봉지 떼뜨리고 강등백청을 주르르르 부어 씨는 발라버리고 붉은 적 옷복 더 반가 진스러운 먹으려느냐.
하이스 하이 하이 얼씨구 하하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하이 좋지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앵도를 주랴 포도를 줄까.
하이
줄병 사탕에 애와 당을 주랴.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하이
지금 털털 개살구 작은 이도령 서는데 먹으려느냐.
하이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하이 쓰이고 좋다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하이
이만큼 오너라 앞태를 보자.
하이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하이 좋다 얼씨구
빵 웃어라 입속을 보자.
하이
아메도 내 사랑아.
좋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